오늘 수업 시간에는 형용사의 비교급과 최상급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게. 비교급이라는 건 뭐야? 비교하는 거야. 최상급이라는 건 뭐야? 가장 뭐뭐뭐 하다라는 말을 하는 거야. 그러면 비교급, 최상급은 공식처럼 외우면 되는 거야. 그러면 공식이 new, 새로운, tall, 한 뭐야? 키가 큰 이잖아. 그러면 저 집은, 저것은 새 거다. 새 집이다 할 때 새 거다. 저 집은 이 집보다 더 새 거다. 이걸 비교하는 거죠. 그럼 나는 키가 크다 그러면 비교해봐. 나는 누구보다 더 키가 크다 할 때 더를 붙이잖아. 그러면 비교급으로 만들 때는 짧은 거 있지요. 짧은 거는 뭘 붙이면 돼?
E.
ER을 붙이면 돼. 그래서 newer, taller 하면 돼. 그러면 그 다음 뭐뭐뭐 보다라는 게 뜻이 뭐 있어?
Than.
Than이야. 그래서 than. 그래서 뭐뭐뭐 보다 이 말이야. 그러면 A is newer than B 하면 A는 B보다 더 새 거다. A is taller than B 하면 A는 B보다 더 키가 크다 그 말이야. 이해가? 나는 너보다 더 나이를 먹었다 하면
I'm older than you.
그렇지. 그래서 older than you. 그냥 나는 너보다 더 부자야.
I'm rich.
Rich가 아니라 rich, richer,
Rich than Richer than you.
richer. 그렇지. 나는 너보다 더, 나는 그녀보다 더 예뻐.
I'm pretty. I am more pretty.
야, I am pretty지. 그럼 어쩔 때는 뭐를 붙이고 어쩔 때 er을 붙이는데, 아, 좋은 질문이야.
아,
질문한 거지? 오케이. 그럼 봐봐. 어떤 건 er을 붙이는데 다 er을 붙이면 영어가 쉽겠지. 그럼 무조건 형용사한테 er을 붙이면 좋겠지. 근데 어떤 거는 er을 붙이고 어떤 건 뭐를 붙여. 그럼 어떤 거는 뭐를 붙이냐면 형용사가 긴 거 있지? 긴 거일 때는 뭐를 붙여? 그럼 어떻게 얼마나 긴 거야? 10cm? 20cm? 그걸로 하는 게 아니고 모음이 뭐뭐 있어? 모음.
I
I
모음이 아, 에, 이, 오, 우지. 그러면 이게 세 개 이상 있는 거는 뭐를 붙이자. 그래서 important.
Beautiful. 그지? 이거는 beau. U도 들어가냐? 여기 들어가는구만. T, full. 들어갔지? 세 개 이상일 때는 more를 붙인다. 내가 그런 거 아니고 나도 외운 거야. 얘가 그럼 pretty. Pretty는 ER을 붙일까 more를 붙일까?
모,
E.
써볼게. Pretty. Pretty. 자, pretty. 아이우에오가 몇 개 있어?
한 개.
한 개,
자, 그러면 뭘 붙여?
ER.
그래서 prettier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그녀보다 더 예뻐.
I'm prettier than her.
그렇지. 근데 원래는 I am prettier, 이거는 IER을 붙여. 어쩔 땐 Y를 I로 고쳐야 돼. 그건 책에 보면 나와 있거든. 그럼 외우면 되는 거야. Prettier than she is하고 her를 is가 있는데 원래는 I am prettier than she is. 그녀가 지금 예쁜 것보다 난 더 예뻐. Her is라는 말은 없잖아. Me am이란 말도 없지. 그래서 원래는 이게 맞는 말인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 써. 이거 옳은 건 아닌데 그냥 사람들이 아 이렇게 쓰자 해갖고 본인 그렇게 쓰니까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 쓰니까 우리도 이렇게 쓰는 거야. 옳은 영어는 아니야. 이해가? 그래서 학교 가면 둘 중에 하나, 니네 영어 선생님들이 이렇게 쓰라 그러면 이렇게 써. 이렇게 쓰라 그러면 이렇게 써. 근데 회화체에서는 선생님도 이걸 많이 써. Hey, I am faster than them 하자. I'm faster than they 안 해. 틀린 건데 그러나 사람들이 쓰니까 나도 그렇게 쓰는 거야. 이해 갔지? 근데 말한 건 이거다. 다음. 여기는 ER을 못 붙이면은 앞에다 뭐를 붙여. 그래서 English is more important than math. 뭐야? 영어보다 더 중요하다. 아, 영어는 수학보다 더 중요하다가 되는 거야. 그러면 니콜 해봐. 한국은 중국보다 더 아름답다 하면
Korea is more beautiful than China.
그렇지. 이해 갔어? 쉽지? 공식만 외우면 돼. 근데 항상 예외가 있는 거야. 그러면 fun. Fun이라는 게 형용사로 뭐야? 재미있는이지. Fun은 뭐가 들어갈까? 영어는 수학보다 더 재밌어요. 그러면 English is funner than math 할까? English more fun than math 할까? 뭐가 들어가?
어?
More.
More fun. 어? 여기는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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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O가 하나뿐이 없는데 왜 그래? 그냥 그래. 내가 그런 게 아니고 나도 외운 거냐. 그래서 예외적인 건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외우면 되는 거야. 이해 갔어? 오케이. 다음. 최상급 이제 알겠지? 최상급이라는 건 뭐야? 가장 뭐뭐하다라는 뜻이야. 그러면 공지처럼 외워. ER이 붙는 거에다가 뭐를 붙이면 될까? the를 붙였죠. the를 붙인 다음에 ER 붙는 건 newest, is, newest. 얘가 tall 하면은 the tallest 하는 거야. 얘가 그러면 이제 명사를 집어외우면 돼. 여기다가 A is the big newest house. 다음 A is the tallest boy. 이렇게 붙이면 되는 거야. 이해 갔냐? 이해 갔어? 외우면 돼. 그러니까 more이 들어간 거는 the 어떻게 the 무조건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ER 붙으면 the는 항상 들어가는 거야. 최상급에 the EST. The EST 썼지. 다음 more이 들어가는 건 the most 그 다음에 형용사를 쓰면 되는 거야. 얘가 important 그 다음에 명사 뭐 subject. English is the most important subject. Important 하고 명사가 안 나오면 안 돼. Important 가장 중요한 뭐다? 과목이다. 이런 식으로. 쌤, 한국은 가장 아름다운 나라다 하면
Korean
Korean 아마 한국 사람이고 한국. Korea is
Korea is the
the most 그 다음에 beautiful 나라가 뭐야?
most from
Beautiful country 하는 거야. 이해 갔어? 쉬워 어려워? 쉽지. 어려운 거 있어 없어? 없어? 자, 그러면 이제 공식 두 개 외웠지? 공식 두 개 외웠지? 다음 하나 더 있어. 여기 보면 아, 동사에도 규칙 동사, 불규칙 동사 있잖아. 이거 불규칙적인 게 있어. 그러면 많다라는 게 영어로 뭘까? 형용사 많다.
Many.
Many, much.
그러면 많다. 셀 수 있는 게 많다라는 many, much는 셀 수 없어. I have many friends. I have many dogs. I have much water. I have much money. 셀 수 없는 거잖아. 그러면 나는 친구가 많다. 근데 나는 너보다 더 친구가 많다 하면은 I have many의 비교급은 manier, mucher 안 해.
More.
이건 불규칙이야. 뭘까?
More.
More이야. Much의 비교급이 뭘까?
More.
More. 야, she's a genius. 하나를 알면 10개를 아는 학생이에요. 그래서 more 하는 거야. 그러면 나는 너보다 더 많은 친구가 있다 하면,
I am
야, 있다 그러면 존재를 나타내 가지고 있는다는 말을 해.
존재가 있다.
그렇지. I am 그게 존재냐?
I
나는 니꺼 나는 오케이.
Can you give me another chance?
나는 너보다 더 친구가 많아. 그럼 우리나라 많은 나는 돈이 많아. 그럼 존재야 가지고 있다라는 말이야.
가지고 있다.
나는 한국에 있다. 존재야 가지고 있다라는 말이야.
존재.
존재할 때 be동사 쓰는 거고 가지고 있다는 말은 have를 쓰는 거야. 나는 너보다 더 친구가 많이 있어 하면.
I have a friend more than you.
오케이. 다음 쌤. 나는 너보다 더 많은 친구가 있어 하면
I have more friends
friends 너보다
for you.
For you는 너를 위해서 하냐? 뭐뭐뭐 보다가 뭐야 니코?
Then.
그렇지. Than you. I have more friends than you 하는 거야. 이해가 안 가? 나는 그녀보다 더 많은 고양이를 가지고 있어 하면
I have more cats 누구보다 than her, she is.
그녀보다 she 끝까지 하면 she, 아, she is 하면 그녀가 존재하는 거 she has 해야지.
She is. Ah.
아, 그래서 봐봐. I have more cats 했지? Than her. She has야. Her has 하면 안 되잖아. 말이 안 되잖아. 근데 회화체에서는 그냥 I have more friends than her 해. 근데 문법적으로 옳은 건 아니야. 왜냐면 그 뒤에 이게 생략이 된 거니까. 그래서 she is 하면은 그냥 존재하는 거고 가지고 있으니까 she has 하는 거야. 이해 갔어 안 갔어? 나 니꺼 그녀는 나보다 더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
She have
She는 have야 has야?
A has.
그래, she has 나보다 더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
She has
More.
More money
돈. 나보다 더.
than I.
그렇지. 근데 회화에서는 me 해도 되는데 I do 해도 되고 I have 해도 되고. 이해 갔어? 이해 가 안 가? 여기까지 이해 갔지, 스티브? 이해 갔어. 오케이. 다음. 그래서 이런 걸 불규칙이라 하는 거야. 다음. Good. Good. 좋다. 좋다. 더 좋다는 뭐야?
Better.
Better. 그거 외우는 거야. Better. 다음. 나쁘다.
Bad.
Bad. 더 나쁘다.
Wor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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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orry. Worse. 그렇지. Very good. 와. 스티브 안 배웠는데 잘하네. Bad, worse. 다음. Far. 멀다. Far는 farther.
Farthest.
다음에 further. 그래서 이거는 거리를 나타내고 이건 정도를 나타내. 이 정도는 어떤 것의 깊이를 얘기하는 거야. 더 깊은 뭐 information, 그 정보를 원하면 이럴 때 쓰는 건데 이거 나중에 또 설명을 해줄게. 이해가? 그럼 나는 너보다 더 잘났다 하면
잘났다고 뭐예요?
나는 너보다 더 좋다 그 말이야.
I am good than you.
난 너보다 더 잘났다. 난 너보다 더 낫다 그 말이야.
I have better than you.
Better than you. I am better than you. 얘가 무엇이 돈보다 더 좋니?
What is better than money?
What is better than money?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좋다. 나는 더 좋다. 난 너보다 더 좋아. 우리나라 말하면 더 잘났다 그 말이지 뭐. 안 그랬어? 얘가 안 가? 얘가 그래서 what is worse 하는 거고. 다음 최상급으로 가면은 many more 외우는 거야. Most. 이것도 most. 이거는 best. 이거는 worst. 이거는 farthest. 다음에 furthest. 그래서 이건 중학교 2학기 정도에 나오는 것 같아. 그치? 근데 우리 그 시험 볼 때도 하지만 이건 이런 말이 굉장히 많았잖아. 그치? 그래서 외우는 거야. 얘가 안 가? 그래서 그 봐봐. 나는 가장 많은 돈을 가지고 있어. 그럼 뭐야? I have most.
Most of money.
Most는 뭐로 들어가?
Most, most money.
그래. I have most money. 얘가? 나는 그 최고의 자동차를 가지고 있어.
I want to try.
No, I'm gonna ask Sam. 나는 가장 최고의 자동차를 가지고 있어.
I am best.
I am the best car. 해석해봐. 그게 뭔 말이야? I am the best car.
나는 최고의 차다.
나는 최고의 자동차다.
I have best car.
틀렸지? What is wrong with this answer?
The가 빠졌어.
어.
The가 붙어야 돼. 그래서 I have the best car. 나는 가장 나쁜 친구를 가지고 있어.
I have the worst friend.
그렇지. 이해 갔어? 그걸 비교급, 최상급인데 이런 거 외우는 거야. 얘가 다음 하나가 또 있어. 어떤 문법 책에는 원급이라 하고 어떤 문법 책에는 동급이라 해. 그거는 뭐냐 하면은 봐봐. 뭐 어떤 사람은 원급 이렇게 하고 어떤 사람은 동급 하는데 그건 뭐냐면 as as 용법이라 해. 뭐뭐뭐만큼이야. 그럼 이런 말 있잖아. 난 너보다 더 빨라 그러면 I am faster than you. 나는 가장 빠른 소년이야. I am the fastest boy 하는데 나는 너만큼 빨라라는 말이지. 그걸 어떻게 표현해?
I
I 봐봐. I am as fast as he. 이럴 때는 him을 쓰면 안 돼. 무조건 주격으로 가. 그러니까 I am better than he. 안 해도 되지. I am better than him 하잖아. 해도 되는데 원래는 he가 맞지. 원급, 동급에서는 무조건 뒤에 주격을 써야 돼. 이해가? 그럼 봐봐. 나는 너만큼 부자야.
I am
As rich.
as rich as you.
그렇지. 나는 너만큼 어리석어.
어리석다가 ignorant가.
무식하다 그래. 나 너만큼 무식해. 그럼 그걸로 해.
I am as ignorant as you.
I'm as stupid as you. 해도 되는 거고. 그치? 이해가 안 가? 그러면 조금 어려운 게 나는 너만큼 많은 돈을 가지고 있어 해봐. 응용해봐. 나는 너만큼 많은 돈을 가지고 있어.
I have as many
As much
money as you.
money as you. 와, 진짜 잘했다. 여기서 중요한 거 봐. I have as much 이렇게 들어가. 그럼 나는 너만큼 많은 친구를 가지고 있어 하면
I have as many friends as you.
Well, I have as many friends as he로 할게 그냥. 오케이? 와, 그래서 여기 many as 용법인데 명사가 나올 때는 as 전에 much나 many 뒤에 바로 하는 거야. 이해 갔어? 그럼 막 나는 너만큼 많은 사과를 먹을 거야. 난 너만큼 많은 사과를 먹을 거야. 그러면
I am eat.
야, 먹을 거야. 그러면 I am eat 하면 나는 eat라는 사람이 돼버리잖아. 먹을 거야 하면
I am gonna eat as
둘 중에 하나.
many apples
Apples 했어, 안 했어?
as you.
잘했어. As many apples.
As you.
그렇지. I'm gonna eat as many apples as you. 나는 그들만큼 많은 돈을 벌 수 있다. 아, 벌 것이다.
I will.
I am gonna로 하자.
I'm gonna
will 해도 상관없는데 I am gonna 아니지.
as
I am gonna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Make.
Make. 돈을 벌다가 make니까 네가 해봐. 엘레.
I'm gonna make as many.
야, 돈을 셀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래서 as
Much money as they.
그들. Them 하면 안 돼. I'm gonna make as much money as they 하는 거야. 이해 갔어? 다음. 나는 그녀만큼 많은 우유를 마십니다.
I
마신다. I 마신다가 뭐야?
Eat. Drink.
우리나라 말은 우유를 먹는다 하지만 영어로는 우유를 마신다고 해. 근데 마신다 먹는다 헷갈리잖아. 그럴 때 have를 쓰는 거야. Have는 가지고 있다, 먹다, 마시다 다 돼. 이해 갔어? 그럼 나는 그녀만큼 많은 우유를 마신다 하면 I drink
Have I drink as much milk as you.
그녀.
She.
그렇지. I drink as much milk as she 하는 거야. 이해 갔어? 이런 거는 이해는 다 하지. 공식처럼 외워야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걸 비교급, 그 다음에 최상급, 그 다음에 동급이나 원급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알아야지 나중에 부사도 배우는데 이거하고 비슷해, 공식처럼. 오케이? 자, 오늘 비교급, 최상급, 동급에 대해서 배웠는데 if you have any questions, please ask. Otherwise, you're dismissed.